안녕하세요. 돈 버는 세상 돈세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두산 밥캣을 분석 요청했는데 개인적으로 두산 밥캣을 투자하고 있고 삼월달 사월달에는 많은 돈을 투자했죠. 저는 구십 퍼센트를 매도했는데 아직도 꽤 큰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십억을 투자했거든요. 그래서 구억은 이익 내고 매도를 했죠. 저는 두산 밥캣을 현금 인출기로 생각합니다. 큰 수익이 안 나더라도 안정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잘하면 중간중간 분기배당도 하고 워낙에 튼튼한 회사고, 그리고 답은 나왔습니다. 두산 밥캣은 일 위 봅니다. 두산 밥캣의 공장은 미국에 많은데 미국은 여름이 지나면 인프라 및 건설에 투자를 할 거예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두산 밥캣은 여기서 백 퍼센트 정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위치라 생각하고, 우크라이나 종전 수혜도 예상되고요. 매수 타점만 잘 보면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현금 인출기 주식입니다. 저에게는 올해 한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이익을 냈고 현금 인출을 했고요. 중간중간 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배당은 저는 사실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 배당에 집중하게 되면 매도 타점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받으면 좋고 안 받으면 뭐 할 수 없고요. 제 만족은 못하지만 그래도 저에게 구천만 원 정도 올해 이익을 준 주식입니다. 잘 알고 있고 지금도 매수 타점, 매도 타점에 집중하고 있고요. 지금은 비중이 많이 줄었죠. 하락하면 비중을 늘리고 상승하면 중간중간 이익 실현하는 매우 저에게 이십오 년 현금을 만드는 주식이라고 저는 봅니다. 두산 밥캣은 트럼프 관세의 무풍주이기도 하죠. 회원님 한 분이 감사합니다. 두산 밥캣도 분석 부탁드려요. 제가 비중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아직 초집중을 안 하고 있는데 두산 밥캣 덕분에 다시 재공부하겠습니다. 두산 밥캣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 어중간합니다. 제가 최근 사만 팔천 원대 소액 매도를 했고요. 요때 매도한 것 같아요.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재매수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락하면 재매수하고 올라가면 고가 분할 매도, 다 한 번에 팔면 안 되죠. 혹시 모르니까 현금을 만들고 있죠. 시가총액은 사조 사천칠백억, 피비알은 영 점 육칠 배니까 매우 저평가 상태고 칠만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고요. 피이알은 팔 점 삼 배 쌉니다. 배당금을 잘 줘요. 배당도 노리고 매우 우량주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우상향 갈 수밖에 없는 주식이죠. 그래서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도전했고 올해 팔천만 원 이상 현금을 만들었기 때문에 만족은 안 하지만 그래도 매우 좋은 주식이다, 이 생각을 합니다. 배당 수익률은 한 사 퍼센트대 됩니다. 미국에는 캐터필라라는 대형 장비주가 있어요. 캐터필라를 왜 봐야 되냐면 캐터필라가 우상향으로 간다면 두산 밥캣도 비슷한 회사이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미국 주식을 할 때 저는 연동하면서 하거든요. 캐터필라와 두산 밥캣은 같은 방향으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최저 바닥은 오십육 점 삼육 달러에서 오백 퍼센트가 터졌죠. 최근 고점 조정을 삼십일 퍼센트 받았는데 최근 올랐어요. 이렇게 조정을 세게 받았는데 최근 올랐고요. 돈세영도 미국 주식을 하지요. 캐터필라가 삼십일 퍼센트대 조정을 받아서 저가 분할 매수해서 저도 지금 이익 중이에요. 캐터필라 삼 퍼센트대 이익이 났네요. 많은 이익이 아니어도 저가 분할 매수해서 이젠 이익이 나기 시작했죠. 토스증권은 장기 투자 계좌고 개인적으로 비자금 계좌입니다. 제 자산에 포함을 안 해요. 원칙은 저가 분할 매수 이런 측만 합니다. 단 한 가지 기법만 쓰고요. 평균치보다 내려가면 매일매일 아니면 어쩌다 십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나면 지속적으로 저는 삽니다. 어제도 마이너스가 나는 주식이 미국 주식이 있길래 조금씩 더 샀습니다. 한국 주식에 돈세영은 많은 투자를 하는데 연동으로 공부하려고 지금 많이 이렇게 종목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성적이 괜찮죠. 아이온큐 거의 이백 퍼센트 났고, 뉴스케일 파워 백삼십칠 퍼센트, 로켓랩 육십일 퍼센트, 테슬라 한 사십 퍼센트 잘하고 있습니다. 미국 주식은 저가 분할 매수만 해도 껌이다. 저는 미국 주식을 하는 이유가 최악을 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는 비자금으로 한 십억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 예전에는 제가 코인 투자를 했습니다. 돈세영이 코인 투자를 했는데 코인 투자도 초창기 투자해서 뭐 실패한 건 아닌데 코인 투자를 리플을 제가 매도해서 요거안을 찾았어요. 그렇게 특별 자금이 필요할 때는 이렇게 비장을 만드는 게 좋죠. 요거안 차린 것보다는 리플을 가지고 있었으면 대박 났죠. 왜냐면 제가 리플을 칠백 원대 정도 매도했는데 지금 최고점은 사천 원까지 갔더라고요. 투자라는 게 참 매력은 있는 것 같습니다. 죽으라고 사업하고 그런 것보다는 투자를 잘하면 사업보다도 더 큰 효과가 날 수 있죠. 두산 밥캣은 현금이 많더라고요. 거의 이조가 있, 있는데 두산이 사업구조가 개편이 좌절됐죠. 두산 밥캣을 두산 로보틱스에 넘기려고 했는데 좌절됐고, 전 개인적으로 두산 밥캣에 호재라 생각하고 매수했는데 큰 성과는 안 났지만 성공을 했죠. 두산 밥캣은 하반기 인수합병을 노린다고 합니다. 이조의 현금이 있기 때문에 노릴만 하죠. 작년에는 두산 모트로를 인수해서 이천사백이십억에 인수해서 단단한 회사를 또 하나 만들었고, 두산 밥캣은 에이아이 자동화, 무인화 이쪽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장기적인 성장도 있는 거죠. 돈이 많네요. 일 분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일 분기 실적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매출액은 십이 퍼센트 정도 작년 대비 줄었고 영업이익은 삼십팔 퍼센트대 줄었고요. 영업이익률은 구 점 오삼 퍼센트대 나오고 이천억 정도 영업이익이 났습니다. 그러니 단단한 회사는 맞죠. 하반기 실적이 점진적으로 개선을 이렇게 기대하고 있고 유럽 인프라 및 방위사업 증가로 두산밥캣 실적이 하반기부터 좋아질 거라고 예상합니다. 이번 하반기 때 미국 트럼프가 미국 현지에 건설 및 인프라에 투자를 하면서 두산밥캣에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따끈한 뉴스인데 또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종전에 참여를 했나봐요. 그래서 트럼프와 통화를 했는데 휴전과 전쟁 종식 협상 돌입할 것, 푸틴과 두 시간 통화했는데 매우 잘 진행되고 있고 러시아가 미국과 대규모 무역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황 바티칸 협상 개최지로 의사표명을 했고 푸틴은 잠재적 미리 평화조약 각서를 체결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면 또 돈세영이 투자한 한화시스템의 단기적인 악재가 될 것 같습니다. 뭐 할 수 없는 거죠. 단기적인 악재 한화시스템이 빠진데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한화시스템 좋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십만 원까지 갑니다. 두산밥캣이 엘지와 배터리팩 강화 알앤디 센터 투자를 했죠. 그래서 이쪽도 성장을 위해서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두산밥캣은 미국 관세 전쟁의 무풍지대 섹터입니다. 목표가 상향을 시켰고 돈세영도 미국 관세가 가장 큰 악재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두산밥캣에 제가 십억을 지르는 게 그런 이유였고, 단기적으로 다른 주식은 다 하락을 하는데 혼자 버티고 있어서 제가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죠. 팔천만 원 이상 이익을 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성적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는 오만 오백 원까지 상향시켰고 하반기부터 미국 정책 불확실 해소로 유럽 및 미국 인프라가 증가가 예상되고 이십육 년 본격적 실적이 개선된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좋은 거예요. 두산 밥캣은 트럼프의 onshoring 효과를 본다. 건설 투자 올해 집행 기대를 하고 있고 미국 금리 인하 시 수혜주고요. 올해 칠월 이후 공장 건설 계획이 급증할 계획입니다. 미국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미국 티에스엠씨도 백사십육억 미국에 투자를 한다고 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인디애나 공장을 올해 착공한다고 하고요. 제약사 미국 삼십일조 시설 투자를 한다고 하고 미국 주택 착공 증가세가 예상된다. 그러니 하반기부터는 이런 경기가 좋아질 현상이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산 밥캣이 장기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K건설기계가 북미 시장이 하반기부터 부활을 전망하고 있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있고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가 있고 두산 밥캣이 있죠. 하반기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도 투자를 한다고 하고 건설기계 수요가 올해 하반기부터 회복세일 가능성이 많죠. 공공인프라 점진적 회복세가 기대되고 데이터 센터 사십이 퍼센트 증가 예상, 또 수도 하수 삼십오 퍼센트, 도로교통 이십사 퍼센트, 전력은 삼십이 퍼센트. 이렇게 투자를 한다면 소형 장비가 많이 필요할 거예요. 건설 장비가 많이 필요하죠. 인력 부족 현상이 생기면 장비가 최고죠. 올해 하반기 본격적으로 매출이 회복할 가능성이 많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이십구 년까지 턴을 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한국에 노다지일까? 두산 밥캣은 장기적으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산 밥캣의 글로벌 사업장 현장인데 이게 아메리카죠. 미국이고 유럽이고요. 그러니 유럽은 우크라이나 종전 수혜가 예상되고 미국은 미국 현지 공장이 칠십 퍼센트 있거든요. 미국은 하반기 인프라 투자가 예상되기 때문에 두산 밥캣이 점진적으로 우상향 상승을 예상합니다. 연간 실적을 보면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대 꾸준히 나오고요. 유보율은 현금 부자죠. 이조 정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최소 배당금은 천육백 원, 배당 수익률은 한 사 퍼센트대 나와요. 그리고 분기 배당을 주기 때문에 꽉 먹고 알 먹고 안전빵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속적으로 두산밥캣에서 현금을 창출할 거예요. 안전빵 주식 끼고 매수 타점만 잘 보면 돈 버는 구조입니다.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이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영업이익도 늘어나죠. 이십육 년 삼 퍼센트대 성장, 그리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늘어납니다. 이십칠 년 삼 퍼센트대 성장하고 영업이익은 대폭 늘어나죠. 대박은 아니지만 우상향으로 예상되고 현금도 많고 기업 인수도 노리고 있기 때문에 분기배당 사 퍼센트대에서 오 퍼센트 줄 예상이기 때문에 두산밥캣은 매수 타점만 잘 보시면 됩니다. 두산밥캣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현재가 사만 육천사백 원인데 십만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미래 먹거리는 미국 트럼프가 당선 후 하반기부터 건설, 인프라에 투자가 예상되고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입니다. 배당 수혜주고 최소 배당은 천육백 원 줄 거니까 사 퍼센트대 안전빵 주식입니다. 그래서 돈세영이 올해 두산밥캣에 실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삼월 달에 두산밥캣에서 팔천오백만 원 정도 이익 실현했죠. 하락하길래 사만 사천사백오십 원에 삼백육십오 주 매수를 했습니다. 매도 후 저가 매수 실행했고 아직 매도를 안 했어요. 올해 팔천오백만 원을 두산밥캣에 벌었고요. 삼월 달에 버는 거죠. 그리고 사월 달 배당이 백삼십만 원 들어왔습니다. 전 배당에 신경을 별로 안 써요. 주면 좋고, 왜냐면 배당에 집중하다 보면 매도 타점을 놓치기 때문에 재수좋게 배당에 걸리면 주면 좋고 안 주면 말고, 그래서 올해 배당을 백삼십만 원 기대도 안 했는데 들어왔더라고요. 그러면 덤입니다. 매우 좋은 주식 아닙니까? 배당도 백삼십만 원 벌었죠. 오월달 제가 두산밥캣을 이익 실현을 하려고 했는데 사백팔십만 원밖에 매도를 못했어요. 매도를 실패한 거죠. 십이 퍼센트대 수익을 내고 매도했는데 오십만 원 벌었습니다. 매우 소량만 매도했고 고가 분할 매도를 하기 때문에 제가 매도를 시작했는데 한 팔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죠. 구백오십만 원 지금 당장 매도하면 이익이 되고요. 여기는 사 점 육 퍼센트 칠십육만 원. 여기서 더 하락을 하면 추가 매수를 할 거고요. 올라가면 고가 분할 매도 현금 인출을 하고 있습니다. 뭐 기대한 만큼은 수익이 안 나오고 있는데 제 욕심일 수도 있죠. 한 종목에서 구천만 원을 벌었는데 저는 사실 좀 더 벌고 싶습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되진 않네요. 그래도 구천만 원 정도 벌었으면 어딥니까? 두산밥캣은 매우 좋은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뭐 편한 마음으로 내려오면 이런 때 내려온다 그러면 사는 거죠. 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다 팔면 안 되고 고가 분할 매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두산밥캣을 저는 현금 인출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현금 인출 주식이다. 중간중간 이렇게 배당을 줍니다. 그러니까 배당 날짜는 신경 안 써요. 걸리면 좋고 안 걸리면 할 수 없고요. 배당에 집중을 하진 않고 저가 매수에 집중하고 고가 매도에 집중합니다. 필리핀에 여행 가서 필리핀 공항에서 고가에 매도했지 않습니까? 오만 천 원에 고가 분할 매도에 집중하고요. 또 이렇게 여기서 더 내려온다면 매수를 노립니다. 어중간한 위치라 생각해요. 지금 사만 육천육백오십 원이면 위치가 어중간하고요. 우크라이나 종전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강하게 친다면 고가 분할 매도를 할 계산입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사고로 우리는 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주식 투자 성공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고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삼만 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이만 사천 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